요거. 예. 이 사진은 자, 인물들 여기 포커스하고 뒤로 확 날아갔잖아요. 포커스 아웃되면서. 그러면서 이 인물의 초점만 맞아져 있고 요 인물의 중점이 되고 있잖아요. 왜? 이거는 이 인물들의 표정이 중요하기 때문에 뒤에 뭐가 있는지 보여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배경으로서 존재하면 되는 거거든요. 자, 이런 사진들 여러분들 그 핸드폰에 보면은 portrait mode가 있을 거예요. 인물 위주. 거기에 놓고 찍으면은 배경이 이렇게 많이 뭉그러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간단하게 핸드폰에서 뭐 재밌는 게 있나 보다. 아, 막 웃고 있어서 뭐 재밌는 게 있나 봐. 예, 그런 거예요. 자, 상황, 자기가 사진을 자, 그래서 아까 산업사진 같은 경우에는 앞에 뭐가 있고 뒤에 뭐가 있고 어떤 것이 존재하는가를 정확히 표현을 해줘야 되니까 사진을 그렇게 찍은 거고, 이거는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인물의 표정에만 포커스를 맞춰 찍은 거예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다르게 사진을 찍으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여러분들은 이러한 의미 전달이 아니라 핸드폰을 이용해서 하는 요즘은 커뮤니케이션, 나의 느낌 같은 거를 많이 보내주는 그런 사진을 저는 하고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사진을 어떻게 잘 표현을 해야 되는가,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 또 할게요. 불 켜주시면 돼요. 과거에는 내가 말하는 과거는, 제가 지금 말하는 과거는 2002년 이전이니까 한 1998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998년에 2000년도. 그 당시는 필름으로 사진을 찍고, 그걸 아까 필름 봤죠? 이 필름으로 사진을 찍고 현상을 하고 현상한 후에 인화를 해서 그거를 보면서 아, 어떻게 사진이 찍혔구나 했지만, 지금은 디지털 카메라를 이용해서 찍고 바로 현장에서 확인이 되잖아요. 그죠? 현장에서 확인을 하고, 심지어 현장에서 확인된 사진을 바로 자기 가상의 공간에 다 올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느 누구나 또는 내가 나의 정보를 볼 수 있게끔 허락한 그 사람들은 다 나에 관련된 거 볼 수가 있도록 해놓은 거예요. 그 가상의 공간에서. 그래서 지금 페이스북을 하고 카카오 스토리를 하고 밴드를 하고 인스타그램을 하고 트위터를 하는 여러분들에서 제일 중요한 요소는 제가 봤을 때는 감정 표현인 것 같아요. 감정 표현. 나의 감정 표현인 것 같아요.
내가 그래서 옛날에는 친구들하고 글로 표현을 했었잖아요. 물론 지금도 이메일로 서로 주고받죠. 아, 요즘 이메일하는 문자로 서로 주고받죠. 문자로 하죠. 문자로 서로 막 주고받죠. 문자로 서로 주고받지만 문자로 표현이 안 되는 자신의, 문자는 말로 써야 되지만 사진은 사진 한 장만으로서 자기의 상태를 표현을 해낼 수가 있잖아요. 칼라 같은 거 표현을 해낼 수가 있고. 그래서 사진 같은 걸 카카오스토리 어떤 나의 상태를 표시하는 거를 카카오 스토리나 밴드나 페이스북에 올리면 당장 그 밑에 뭐가 달리죠? 댓글이 달리죠. 친구들 댓글 막 달리죠? 사람들이 야, 너 오늘 뭐 우울하니? 왜 그러니? 슬프니? 마음 풀어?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바로 그거가 교류가 되고 있는 거예요. 이게 교류들이. 그래서 지금은 글보다 사진을 더 많이 선호하는 것 같아요. 글보다. 글을 많이 안 써요. 그래서 점점 글은 어떻게 하죠? 글은 점점 짧아지죠. 제가 약간 나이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쓰는 줄임말 같은 걸 많이 몰라요. 줄임말이 뭐가 있어요? 뭐 이렇게 뭐 있잖아요. 뭐 TV에서도 많이 논란이 되긴 했는데 뭐 하나만 말해줘봐요. 뭐 문자 뭐 써요? 줄임말.
버카추.
뭐?
버카추.
버카추. 버카추. 뭐, 그러니까 뭐 줄임말이에요?
버스카드 충전.
맞아. 버스카드 충전, 버카추. 또 뭐, 무슨 줄임말 쓰는 거예요? 뭐, 이렇게, 어때? 문자 같은 거 볼 때. 뭐, 무슨 줄임말 써요?
깜놀.
깜놀. 그거 나도 알아. <laughs> 나도 알아. 깜놀 나도 알아. 네.
미피.
미피? 미피 뭐죠?
미스터 피자.
아, 미스터 피자를 미피라고 하는구나. 아, 우리 교수님 미스터 피자랑 친하시잖아요. 한번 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미스터 피자?
전 능력이 안 돼요, 저는.
네. 미스터 피자 한번 쏘세요, 교수님. 우리 교수님 미스터 피자랑 되게 친해. 난 알고 있어. 네. 여러분들 아마 수업 열심히 잘 듣고 그러시면 미스터 피자를 먹게 될지도 몰라요. 근데 사실 저도 아직 못 먹어봤어요. 네. 자, 또 뭐 있어요? 뭐? 고토? 고스토? 아, 고속터미널을 고토라고 이렇게, 아, 지명을 갖다가 또 줄여서 하는 거예요? 너네들만 알 것 같은데?
아니에요.
같은 편이라고. 고토? 아, 그런 줄임말들이 많죠? 아, 그래요. 그렇게 이제 심지어 문자가 그렇게 줄여지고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사진으로 보여주는 게 더 큰 효과가 있는 거예요. 내 감정 전달은 사진으로 보여주는 것들이 더 효과가 있거든요.
자, 그리고 제가 다시 제 이야기 잠깐 하면은, 왜 제가 사진을 하게 됐냐면은 저는 그림을 못 그려요. 그림을 못 그려요. 근데 막 뭔가를 막 표현하고 싶은 거예요. 뭔가를 막 표현하고 이 아트란 걸 하고 싶은데 우연히 이제 하이틴 잡지를 보니까 존 맥커드의 그 landscape를 딱 보고서 나는 사진 찍어요. 왜? 사진기를 그런 도구를 사용하면은 아트를 할 수 있고 예술을 할 수가 있잖아요. 나는 그림을 잘 못 그렸기 때문에 내가 선택했던 도구였었어, 사진이. 그리고 그걸 지금까지 잘 이용을 해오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제일 처음에 시작했던 이유는, 나는 하나의 아트로 표현하는 거로서 사진을 선택해서 이거로서 어떤 즐거움을 얻거나 어떤 창조를 한번 해보겠다라고 해서 시작을 한 거였었어요. 사진이라는 걸 이용해서. 자, 그림은 사진이랑 다르게, 여기 그림을 좀, 난 좀 그린다는 분 좀 있어요? 그림? 난 좀 그려. 그림. 뭐 이렇게 고개를, 아니, 많이 많이 이렇게 도리도리 안 해도 돼요. 알겠어요. 예. 그냥 그림. 예. 자, 그림하고 사진하고 뭐가 다를까요? 죄송해요. 제가 이렇게 질문 괜히 했어요. 자, 제가 바로 답을 할게요. 자, 일단은 사진은 뭔가를 찍으려면 돌아다녀야 되죠. 그림은 앉아서 그릴 수 있죠, 이렇게 자기가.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일단은 기본적으로 그림이라고 하면은 어떠한 사실을 그리는 것도 있지만 내 마음의 표현을 많이 하는 거잖아요. 그림 같은 거는. 그 사진은 눈으로 본 그 상황을 그대로 촬영해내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사진은 일단 한번 찍으면 복사를 마음껏 할 수가 있어요. 그림은 복사가 어렵잖아요. 복사가 안 돼요. 똑같이 그릴 수는 있지만 뭔가는 다를 거예요. 하지만 사진은 똑같이 복사가 돼요. 그게 그림하고 사진하고 굉장히 다른 거예요. 그래서 현 시대는 사진이 점점 더 발달하는 거예요. 왜? 그런 복사성이라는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또 그런 복사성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쉽게 여러 사람들한테 전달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똑같은 감정으로, 똑같이 봤을 때 똑같은 감정을 느낄 수 있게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진이 그림보다 점점 더 저는 앞으로도 더 발전을 할 거라 보고 있고, 이제는 그림이라는 분야도 사진이랑 많이 융합되는 것도 있고 복합 미술로 많이 탄생을 하고 있어요. 그 분야에 또 사진이 있는 거고요. 근데 그 사진이 왜 그렇게 됐나 하면은 누구나 쉽게 사진을 찍을 수 있게 되었고 누구나 쉽게 사진기란 걸 가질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발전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옛날에는 이제 사진이란 거를 평가를 할 때는 칼라가 어떠니, 배경이 어떠니, 그다음에 여러분 칼자이스라는 렌즈 아세요? 칼자이스 렌즈. 네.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한 카메라 렌즈 회사를 만드는 곳인데, 사람들이 옛날에 평가했어요. 야, 역시 칼자이스 렌즈로 찍은 사진은 뭔가 달라. 선예도가 좋아. 해상력이 좋아. 이랬었어요. 지금은 그런 말을 많이 안 하죠. 왜? 느낌이 중요하니까. 어떠한 거를 표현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사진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 있어요. 무슨 카메라 쓰느냐, 무슨 렌즈를 쓰느냐, 아, 역시 무슨 카메라로 찍었기 때문에 사진이 좋다, 이런 말을 해요. 근데 그게 굉장히 어폐가 있는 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많은 사진을 봤잖아요. 주변에 친구들이 찍은 사진도 있을 뿐더러 유명한 작가들이 찍은 사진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사진을 봤을 경우에 여러분들이 좋다라는 감정을 느낀 사진이 있어요. 과거에 찍었던 사진인데. 그럼 과거에 우리가 썼던 사진기가 좋을까요? 지금 쓰는 사진기가 좋을까요? 그렇죠? 지금 쓰는 사진기가 좋아요. 하지만 과거에 찍었던 좋은 사진이 무지하게 많아요. 셀 수 없을 정도로. 즉, 사진기의 성능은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사진기의 성능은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때 그 어떤 상황에 대해서 자신이 느낀 감정을 잘 표현을 해내느냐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들고 다니는 이 핸드폰이지만 이 핸드폰을 충분히 잘 이용을 해서 좋은 사진을 얼마든지 가질 수가 있어요. 지금. 왜? 지금은 내가 찍었던 그때 그 당시의 느낌을 여러 사람들과 공유하는 게 제일 중요한 시대가 온 거거든요. 이게. 자, 저는 과연 저의 가족 사진을 뭐로 찍을까요? 네, 핸드폰으로 찍어요. 맨날 그래서 와이프한테 욕먹어요. 남편이 포토그래퍼인데 핸드폰으로 사진 찍어서 맨날 욕먹어요. 하지만 그 핸드폰으로 찍는 사진 흔히 말해 스냅이라고 하잖아요. 스냅. 순간에 기록한다. 스냅이라고 하잖아요. 잘못했나? 이거 아닌가? 맞지? 왜? 이 핸드폰으로 찍은 사진을 보면은 그 당시에 그 상황 있잖아요. 막 갖추어지지 않은 그 상황. 약간은 모자라 보이고 약간은 엉뚱해 보이지만 하지만 그때 분명히 그 상황을 내가 찍은 거예요. 진실성이 거기 있더라고요. 저는. 제가 핸드폰으로 스냅 사진 찍는 거는 진실성이 있어서 그래요. 진실성.
그 다음에 그때 그 순간을, 순간절을 기록하는 기록성이 있는 거예요. 기록성. 그래서 저는 핸드폰 사진 찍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핸드폰으로 찍은 사진과 제가 갖고 있는 좋은 장비를 찍은 사진과, 물론 좋은 장비를 찍은 사진 보면 색감도 뛰어나죠. 막 이렇게 아웃포커스 확 날려서 제 딸이 6살이에요. 막 애가 막 이쁘게 좋아요. 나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스냅으로 찍은 거는 달라요. 왜? 내가 좋은 사진을 찍은 건 너무 퍼펙트해요. 퍼펙트. 빈틈이 없어요. 근데 스냅을 찍으면 뭔가 엉성하지만 진실성이 좀 묻어나요. 그래서 저는 그걸 좋아해요. 네. 그래서 말씀드린 거예요. 항상 부지런하게 꼭 좋은 사진이 아니라 이런 핸드폰이라도 열심히 사진 찍으면 돼요. 열심히. 부지런하게. 왜? 하나의 진실을 담기 위해서. 거기엔 진실이 존재하니까. 찍으시는 거예요. 열심히. 그러면 부지런하게 사진을 열심히 찍으면은 사진의 퀄리티도 좋아지는 거고, 사진을 그렇게 열심히 찍다 보면 궁금증이 생기는 거예요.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좀 더 사진 잘 찍을 수 있을까? 그렇게 되다 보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핸드폰에 있는 모드라는 모드, 여러 가지 모드를 내가 막 응용을 찍게 되는 거예요. 모드를. 그럼 조금 조금씩 올라가게 되고, 그렇게 되다 보면 결국에는 야, 사진기 한번 갖고서 찍어볼까 이런 욕망이 도달하게 돼요. 그럼 그때부터 이제 뿜뿌라고 하죠. 질리는 시대가 오는 거죠. 이제 막, 예. 근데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거든요. 왜? 자, 저는 그래서 스냅이 좋다는 거예요. 저는 스냅이라는 사진이 좋다는 거예요. 물론 아까 우리가 증명사진을 찍고 그 다음에 백일 사진을 찍고 돌사진을 찍고 졸업사진 찍을 때는 스냅으로 찍을 수는 없어요. 스냅으로. 그때는 진짜 전문가의 손길 아래 전문가가 갖고 있는 좋은 기자재로 사진을 찍어야 돼요. 왜? 그거는 저희가 한 20, 30년, 30년, 50년 아니면 후세에도 물려줄 사진이잖아요. 그리고 그런 데서 사진 찍어야 나도 먹고 살 수가 있어. 예, 나도. 예. 자, 그래서 그런 사진을 제외하고는 아니라 그런 사진도 그런 데 가서 찍게 되는 거고요. 찍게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평소에 여러분들은 지금 갖고 있는 그 장비, 그 핸드폰이라는 장비를 잘 이용해서 사진을 찍으면 저는 더 좋다고 봐요. 그리고 지금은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사진을 먼저 올리냐가 되게 중요해요. 왜 제가 그걸 왜 느끼냐면은, 우리도 이제 저도 카톡해요. 밴드하고 그러거든요.
누가 그걸 올렸어 이렇게. 그러면 밑에 댓글 달렸어요. 거기 나 전에 가본 데인데? 이렇게. 그러면 김새요. 딱 올리, 아, 내가 막 이렇게 사진 찍었다 올렸는데 누가 밑에 댓글 달았어. 야, 그거 나 이미 거기 갔다 왔어. 또는 뭐 언제, 야, 친구 누가 벌써 올려놨던 사진이야. 이렇게 떠요. 댓글 달려요. 김이 팍 새요. 이게 왜? 내가 졌다라는 막 느낌이 나빠요. 야, 이거 내가 좀 그래도 하나의 내 트렌드한 아이콘을 내가 자랑하는 사람인데 그냥 남들보다 트렌드가 늦었으니 얼마나 기분이 나빠. 자, 그 사진에는 시간이 존재해요. 지금은 되게 시간이 중요해요. 남들이 안 본 거, 남들이 못 해본 거, 이런 거를 먼저 올리냐, 그게 굉장히 또 중요해요. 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사진을 찍을 때 그런 것도 많이 고려를 해야 돼요. 예, 예. 자, 딱 한 장 끝내니까 우리 교수님이 타임아웃을 주시네. 딱 우리 10분 쉬었다가 이렇게 하자고. 잠깐 10분 쉬었다 할까요?
네.
네, 그럼 잠깐 10분 쉬었다가.